어디 갈래? 여기 가자, 여기. 1번. 짤파 뒤에. 이 도시로 오는 애들이 없어. 실화인가? 자기장 좋은데? 우리 나갈 때는 우리 아까 털었던 쪽으로 다시 돌아서 나가야 될 것 같아. 아, 드링크가 11개야?
심지어
마셔, 마셔. <laughs> CU야, CU. <laughs> 편의점이야. 이제 슬슬 다시 이쪽으로. 아까 여기랑 여기 짤파 다 내렸거든? 내가 선그은데? 오른쪽 저 돔 뒤로 해서. 야, 여기 보급 떨어져 있다? 어? 언제 떨어진 거지? 헉, 뭐야? 야, 애답이야. 너 쓸래? 아우, 씨, 개. 아, 몰라. 내가 쓸게. 씨. 아,
멘트 깜방이다.
아, <laughs> 아. 야, 야, 더 들어가지 마. 자기장 우리 거다.
이런.
어? 이 뒤로 지금 아무도 없는 거잖아. 우리 좌우만 보면 돼. 한쪽 각 닫고.
네.
자기장 미쳤네, 진짜.
네,
보인다고? 한 번씩 봐야 돼. 오른쪽 좌우. 우리 너무 중앙이라 지금. 걔 기절. 아이, 괜히 쐈다, 씨. 아, 탄 아까워. 어, 존나 신중하게 쏴야 돼, 지금.
어.
아, 저 씨. 115. 왼쪽 조금 내려갔다. 아이씨.
아, 못 잡았어. 씨. 오른쪽 200, 200, 1평집 안에. 아, 됐다. 저 죽겠다.
어!
넉배다. 왼쪽에서 쏜다. 아, 내 피가 안 떨어지네.
한 발.
기절 왼쪽, 자.
아, 제발. 기절컷이고, 기절컷이고. 아, 1평집 뒤.
스타트에
얘가 붙겠다. 어.
바위
우리 아래, N10방향 아래 있어.
왔다, 왔다.
컷.
야,
저기 둘하고? 둘, 둘, 하나, 하나, 한 마리? 앞능선으로 올라왔어. 우리 쪽으로 전진했어, 지금. 능선이 쭉 물결 타잖아, 저기. 저 물결 한 두세 번째쯤에 있어. 여기쯤에 있을 거고. 내가 좀 저쪽으로 가야 돼.
허물어진 동네로 내려갈까?
아직 내려가는 건 좀 그렇고. 어차피 개알티 뛰어야 되잖아, 걔네. 어, 온다. 저 개알티. 한 발. 하나 기절한 거 같고.
이게 여기 붙던 애, 붙인 애 기절한 것 같고.
일단 나 돔까지 먹을게.
나 여기.
저 기절컷이야. 1평집에 하나 있다, 여기 앞에. 1번 핀.
일평집이랑 없어.
11이야, 11. 각자야, 쟤네. 팀 아니야. 따로따로야.
1평집 라스트. 1번 핀.
뭐야, 씨.
<laughs> 병관아, 우리 치킨 먹을 수 있을까?
뭐야, 이거 보급 뭐야. 저 보급 상자로 붙는 거 아니겠지? 죽기 전에 가봐야 되는데. <laughs>
어? 아니, 이런 그지 같은 상황이. 바위 뒤? 바위에 있어, 바위?
아, 바위 뒤에, 바위 뒤에.
어, 바위에 있어.
와, 뒤진다.
어, 안 돼. 어, 불, 어우, 씨. 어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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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<laughs> 어, 불, 불, 불. 어, 나 불. <laughs> 씨. 너 와야 되지. 자기장. 너 와야 된다. 제발. 안 돼, 안 돼. 어? <laughs> 아이씨, 안 나왔네. 아이. 나 에따 아직 한 발 남았다. 빵. <laughs> 아이, 좋아.